여러분 안녕하세요, 차노철입니다. 제가 아이오닉 9을 구입한 지도 벌써 두 달이 다 돼가는데요. 1년에 원래 10,000km도 채 타질 않거든요. 근데 벌써 3,000km나 탔습니다. 이게 아마도 제가 이 차를 구입한 목적인 차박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장거리를 자주 가게 되니까 키로수가 아마 쭉쭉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3,000km를 타면서 느낀 아이오닉9의 장단점을 한번 얘기해 볼까 하는데요. 자동차 유튜버들의 그 전문적인 시승기가 아니고요. 그냥 실사용자가 두 달 정도 타면서 느낀 점이니까 어떻게 보면 구입하실 때 더 참고하실 수 있을 만한 자료? 그런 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참, 시청하시기 전에 제 차량 소개를 간단하게 하자면 프레스티지 성능형 듀얼 모터고요. 19인치 휠에 7인승인 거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 차량을 구입하게 된 계기인데요. 아이오닉 9을 타기 전 차량이 아우디 Q7이었어요. 정말 너무 만족하면서 잘 타고 다녔는데 팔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러시아 수출 이슈였거든요. 혹시 모르시는 분 있으시면 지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독삼사가 지금 러시아에 수출하는 게 막혀 있어요. 그래서 3년이 지난 중고차 값이 엄청 지금 높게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는 고민하지 않고 Q7을 좋은 값에, 그리고 아이오닉 9을 검색해서 계약을 했는데요. 이게 출고되는 기간이 제가 구입할 당시 대략 한 두 달 정도 걸린다 그랬었거든요. 근데 차가 없으니까 좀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전국의 재고차를 수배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성능에 가장 비슷한, 사실은 가격에 가장 비슷한 차량을 수배해 가지고 좀 색상은 마음에 안 들지만 그래도 그냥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계약한 지 2주 만에 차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급하게 한 이유는 제가 전기차에 대해서 좀 많이 궁금하기도 했고요. 특히 제가 캠핑을 좋아했었는데 캠핑 여름, 겨울 너무 덥고 춥잖아요. 근데 차박, 전기차 차박 생각을 해보면 더울 때 에어컨 켜고 차에서 잘 수 있고, 추울 때 V2L 꽂아서 전기장판 쓸 수 있고 히터, 가습기까지도 놓을 수 있으니까 아, 요게 가족 여행에 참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요. 이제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저의 주행 습관에 대해서 좀 먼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저는 시내 주행 2, 고속도로 주행 8 정도로 주행을 하고 있고요. 급가속, 급제동은 사실 안 하는 편입니다. 거의 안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고속도로 올라가면 이 툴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요. 정속으로 다니는 경우가 아마 95% 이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장점부터 먼저 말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점은 주행감과 승차감인데요. 주행 질감은 상당히 좋은 편이었어요. 아마도 전기차라 그런 것 같은데요. 배터리가 아래 깔려 있어가지고 무게중심이 아래 있는 게 느껴집니다. 주행을 하면서도 2.7톤이라는 무거운 무게 때문에 고속 주행 시에도 상당히 좀 안정감이 있는 편이고요. 제가 성능형 모델을 타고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 에코 모드로 주행을 하고 있어서 후륜 모터만 구동이 되는 경우가 좀 많아요. 자동차에서 후륜 구동 승차감 좋잖아요. 후륜 구동의 승차감을 좀 충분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전기차라는 특성상 초반 토크가 상당히 훌륭하거든요. 그래서 답답한 가속감이 별로 없어요. 무겁지만 경쾌하게 쭉쭉 나가는 편입니다. 승차감은 괜찮은 편입니다. 제가 옛날에 8년 전인가 소렌토를 신차로 출고를 해가지고 한 4년 정도 탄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보다 확실히 많은 발전이 있었다는 게 몸으로 느껴져요. 제가 생각했던 현대 기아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과속방지턱에서 텅텅거리는 거 없고요. 되게 잘 넘어가고, 국산차 특유의 그 말랑거리는 서스펜션? 그런 게 좀 느껴져가지고 저희같이 아저씨들이 타기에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딱딱하거나 스포츠 주행 이런 거 아니고 정말 부드럽게, 뭐라 그럴까, 그냥 구름 위를 떠가는 느낌? 이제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승차감은 고속 주행의 승차감이 아닙니다. 뭐 고속도로 제한 속도가 110이면 그냥 110으로 쭉 가는 스타일인 거 참고해서 저의 승차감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정숙성을 좀 보자면 보스 스피커에 그 노이즈 캔슬링 달려 있잖아요. 그게 되게 잘 잡아줘요. 이중접합 유리가 다 적용이 되어 있어서 내연기관보다 확실히 정숙하다라는 게 느껴질 수가 있고요. 근데 이게 고속도로에서 터널에 들어가면 약간 소리가 좀 시끄러운 거는 분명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음악에 대한 사운드는 제가 막 끼워가지고 사실 이게 좋은지 나쁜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빠들 아마 대부분이 그러시겠지만 제 노래를 듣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거의 애들 위주의 노래를 들어서 이게 좋은 음질인지 아닌지 아직까지는 비교를 좀 잘 못 해봤지만 그냥 나쁘지 않고 듣기 싫은 사운드는 아니다. 그냥 이 정도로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유지비인데요. 전기차를 선택하시려는 이유 중에 분명히 저렴한 유지비용, 요거 있으실 겁니다. 저도 그 저렴하다는 이유 때문에 전기차에게 좀 이렇게 마음이 간 게 분명히 있는데요. 그 효과가 되게 확실했어요. 먼저 전비입니다. 시내 고속도로 2대8 주행을 했을 때 누적 전비가 5.5 정도 나오거든요. 사이즈가 거의 뭐 풀 사이즈 SUV인 거 생각하면 되게 잘 나오는 전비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1kW당 집밥을 먹였을 때 300원 정도 드니까 만땅 채우면 33,000원 넣거든요. 33,000원인데 대략 주행하는 거리가 550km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뭐 유틸리티 모드를 썼다 그러면 조금의 편차는 있겠지만 33,000원에 550km 가는 이 정도 크기의 차 그렇게 찾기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다가 각 카드사에서 나온 전기차 전용 카드 있잖아요. 저는 지금 신한카드를 쓰고 있는데 신한카드는 그 실적만 채우면 전기 충전료를 40% 할인해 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좀 잘 생각해 보시면 이거를 구입하지 않을 이유가 없으실 것 같은데, 아직도 전기차를 안 타십니까?
잡으세요. 반성하셔야 됩니다. 농담이고요. 거기에다가 고속도로 통행료, 공영 주차장 할인, 엔진오일, 미션오일 이런 거 주기적으로 갈아줘야 되는 소모품도 없죠. 회생제동 때문에 브레이크도 거의 사용을 안 해요. 내연기관에 비해서 확실히 혜택이 좀 좋은 편이니까, 그리고 또 정비소를 좀 자주 안 간다라는 그런 편안함이 분명히 있습니다. 세 번째 장점은 실내 공간입니다. 현기차의 실내 공간은 사실 독보적이잖아요. 여기에 전기차가 더해져서 더 넓은 공간을 뽑아낸 것 같은데요. 1열 공간도 잘 뽑았지만 역시 최고의 공간은 2열인데요. 1열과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센터 콘솔, 엄청난 넓이의 legroom은 차박시 수납 공간으로도 충분히 활용도가 높습니다. 이건 하승진님 유튜브에서 아마 이미 검증이 됐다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 있어요. 3열을 편 상태에서도 소형차의 트렁크 용량만큼도 나오고요. 3열을 뭐 접었을 때는 말할 필요가 없죠. 그리고 3열 legroom은 다른 차량에 비해서 넓기는 한데 사실 그렇게 쓸 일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생각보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딱 한 번 펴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넓은 공간은요, 가족들과 차박, 차크닉을 할 때 빛이 나는데요. 제가 아이오닉9을 선택한 바로 결정적인 이유 중에 하나가 이 공간과 전기차, 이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편의 기능인데요. 아이오닉 9은 뭐 Exclusive, 프레스티지, 캘리그라피 총 세 가지 트림이 나오는데 프레스티지만 선택해도 거의 대부분의 현대차가 쓰고 있는 옵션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물론 옵션은 추가를 하셔야겠지만 캘리그래피와 프레스티지의 큰 차이점은 디자인에서 오는 옵션 차이가 있고요. 프레스티지에 충분히 다 넣을 수가 있으니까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은 프레스티지만 하셔도 될 것 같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현대차의 주행 보조장치 HDA2는 장거리에서 진가가 발휘가 되는데 운전 피로도가 확실히 줄어들어요. 그리고 가장 좋은 게 과속 카메라가 나오면 지가 알아서 속도를 줄여줍니다. 그리고 키 없이 휴대폰만 들고 다녀도 충분히 차량 운행이 가능한 디지털 키 2가 있고요. 좁은 주차장에서 큰 차폭 때문에 문 열고 닫을 때 문콕 때문에 좀 걱정이 되잖아요. 요거 리모컨으로 앞뒤로 뺄 수 있는 기능도 있으니까요. 요게 상당히 좀 좋은 꿀 기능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유틸리티 모드인데, 제가 차를 바꾼 결정적인 이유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캠핑, 그러니까 즉 차박과 전기차, 이거를 이제 연관지어서 아이오닉 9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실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차박을 할 때 아이들이 체험학습을 할 때 저희가 차에서 기다리잖아요. 어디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공연을 보러 갔다 그러면 제가 이제 그 비용이 너무 비싸니까 아빠는 대부분 이제 차에서 기다리지 않습니까? 그때 차 시동 켜는 게 아니고 유틸리티 모드로 해가지고 에어컨 켜고 또는 히터 틀고 차에서 누워서 잠이라도 한번 잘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제공해 주는 게 참 아주 좋은 장점인 것 같고요. 이 아이오닉 9의 공조 유틸리티 모드 사용 시에는 거의 소음이 별로 없어요. 캠핑장에서 잠을 잘 때 유틸리티 모드를 켜고 자도 남에게 그렇게 피해가 주지 않을 정도의 소리니까 충분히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적극적으로 유틸리티 모드 사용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단점에 들어가기 전에 이룸 왜건을 잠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쉬운 설치는 기본이고요. 충분한 크기는 캠핑, 캠크닉, 차박의 짐을 쉽게 옮길 수 있습니다. 150kg 하중까지 짐을 실을 수 있고 아이가 끌 수 있을 만큼 바퀴는 잘 굴러갑니다. 캠핑장이나 공원을 가다 보면 경사진 곳을 만나는데요. 짐이 떨어지거나 전화가 올 때 곤란한 경우 있으셨을 겁니다. 간편한 락 기능은 바퀴를 잠그고 풀 때 발만으로 가능해서 잠시 잠깐 나의 두 손은 자유를 만날 수 있죠. 언덕에서 끄는 것이 힘들 땐 카트처럼 밀 수도 있습니다. 2단 조절 가능하여 언덕 경사에 맞춰 높이를 조절 가능한 장점이 있고, 뒤쪽 개방으로 원터치 텐트같이 길이가 긴 장비도 실을 수 있습니다. 더운 여름 텐트 설치하다가 현기증 나서 쓰러진 저를 아이들도 쉽게 그늘로 옮겨줄 수 있습니다. 두꺼운 바퀴는 울퉁불퉁한 보도블럭, 모래, 흙길도 문제없죠. 초등학생 2명이 올라타 얌전히 말춤도 출 수 있는 이룸 왜건, 접고 펴기 쉬운 이룸 왜건, 더보기에 링크 걸어두겠습니다. 잠깐 광고였고요. 단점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점, 부족한 고급감입니다. 사실 이 크기에, 이 배터리 용량에 이 가격에 차를 내놨다. 고급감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 앞부분에 요 요상한 대리석 모양의 플라스틱은 가슴이 아플 정도로 촌스러운 인테리어고요. 친환경을 앞세워서 곳곳에 배치한 요 플라스틱, 이게 그래도 현대의 플래그십 모델인데 좀 아쉽죠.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품질, 마감 문제인데요. 커뮤니티 활동을 하다 보면은 조립 품질이 잘못돼 가지고 차 이렇게 돌려보내시는 분들도 좀 많고, 출고 받자마자 파란 손 가가지고 고치시는 분들도 좀 많아요. 다행히도 저는 그거를 겪어보지는 못했습니다. 근데 제가 진짜 경악을 한 게 하나 있었는데요. 이 가속 페달 있죠. 악셀이라고 하잖아요. 거기 뒤쪽에 이 배선이 하나가 이렇게 찍 해서 나와 있는데, 저는 처음에 이거를 제가 잘못 본 줄 알았어요. 뭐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줄 알았어요. 와, 근데 그 전선이 그냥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 제가 진짜 뜨악했습니다. 이건 좀 그랬었어요. 그래서 이런 마감은 조금 신경 써야 되는 거 아닌가. 이 현대차가 조금 더 올라가기 위해서는 플래그십인데 좀 많이 아쉬웠었습니다. 세 번째는 장점이기도 했던 차체 크기입니다. 이게 커도 너무 커요. 여행 시에나 이렇게 좀 주차장이 넓은 곳에서는 되게 많은 공간을 제공해서 운전하기도 좋고, 그리고 큰 공간 때문에 생활하기도 참 편한데요. 작은 골목이나 이렇게 옛날 마트 주차장에서 이제 주차할 때 있잖아요. 그때 살짝 부담스러워서 이게 좀 커도 너무 큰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제가 운전하는 거는 그나마 괜찮은데 식구 중에 이제 와이프가 운전을 하면 와이프 신경이 아주 곤두서 있죠. 부담스러워하는 게 좀 느껴지기는 해요. 그리고 네 번째 단점은 약간은 부족한 듯한 소프트웨어입니다. 확실하게 잠깐만 타봐도 체감이 가능한 이 주행 성능에 비해서 좀 오랜 기간 사용을 해봐야 되는 소프트웨어는 지금 이제 2달 정도 타고 있는데 약간은 부족함이 느껴지는 게 분명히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장점에 이것도 들어가 있던 HDA2 주행 보조장치죠. 이게 좋기는 한데 고속도로에서 가끔 차선을 놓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믿음이 아직 조금 덜해요. 분명 사용의 편리함을 제공하긴 하는데 믿음이 부족해서 약간은 불안함? 그런 게 있습니다. 머리 나쁜 몸짱 정도라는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불편한 시트입니다. 이게 제 체형에 맞지 않는 시트는 장거리 운전을 할 때 좀 불편하잖아요. 예전에 소렌토 탈 때도 그랬거든요. 근데 확실히 현대차의 그 시트는 저랑은 좀 잘 안 맞아요. 이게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이게 마지막 단점으로 남겨뒀습니다. 이상하게 저는 허리가 좀 많이 아프더라고요. 자, 이렇게 2달간 약 3,000km를 넘게 타면서 느낀 장점과 단점 각각 5가지에 대해서 얘기해봤는데요. 확실한 사실은 아이오닉 9을 대체할 수 있는 전기차가 지금 있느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기차 중 패밀리카의 역할을 충분히 하면서 4인 가족이 편안하게 차박을 할 수 있다. 아마 당분간은 이런 게 없지 않을까 싶거든요. 만약 가족들과 좋은 추억을 쌓고 싶으신데 비용을 좀 절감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ioniq 9 분명히 선택을 하셔도 후회하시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저는 지금까지 만족도는 90% 이상이에요. 너무 좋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아시죠? 요즘에 잘 눌러주시고 잘 많이 봐주셔서 정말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차박과 노숙은 철판한장차이, 차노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